안녕하세요. 글로벌 오토뉴스 채영석입니다. 오늘은 제가 힘의 이동, 미래의 단서라는 주제로 좀 가벼운 마음으로 좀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 두 제목은 제가 가장 많이 참고했던 엘빈 토플러와 함께 세계 이 대 미래학자로 꼽히는 존 나이스비트의 저서의 이름입니다. 그 중에 미래의 단서가 마지막 저서, 그분은 이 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힘, 금의 힘의 이동은 그 전의 책이고요. 천구백팔십 년에 메가트렌드라는 책을 썼던 그는 그 이후로도 꾸준히 저서 활동했고, 부인 같은 학자인 도리스 나이비트와 함께 세계 각국을 돌아다니면서 현지 소식을 직접 취재하면서 연구하고 책을 써온 학자로 유명하죠. 중국을 두 달 동안 돌아다니면서 속속들이 현장을 아는 그런 소식을 전달하고 합니다. 가끔 요즘 유튜브에 보면은 상하이 한번 갔다 와서 중국을 알았다. 좀, 좀 답답한 사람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미국도 오십 개 주 미국, 저는 이십 개 주 넘게 다녀봤는데 미국을 모릅니다. 남서, 동서가 다르고 남북이 다르고 중부가 다릅니다. 우리는 그냥 미국은 그렇다라고 평가하면 옳은 것이 아니죠. 어쨌든 지금은 이 그런 주제를 중심으로 이 자동차 산업에 대한 흐름을 좀 짚어보고자 합니다. 모두 할 수는 없고요. 예, 우선은 이제 이십 세기 말에 미국의 시대에서 일본의 시대로 건너온 것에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미국은 천구백오십 년대 초에 전 세계 자동차 생산의 팔십이 점 사 퍼센트를 생산했습니다. 미국 내에서 생산은 그렇습니다. 이 차 대전이라고 하는 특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벌어졌긴 했지만은 어쨌든 미국은 이십 세기 중반 자동차 왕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칠십 년대 두 차례 석유 파동을 거치는 과정에서 일본 자동차 회사가 기름 덜 먹는 중소형 자동차에 집중을 했고, 그것이 먹혀서 불과 삼십 년 후인 천구백팔십 년 일본은 세계에서 가장 자동차를, 자동, 많은 자동차를 생산하는 나라가 됩니다. 일본 내에서 생산한 게 그렇습니다. 그러자 미국은 유럽과 함께 일본에 대해서 무역 제재를 가했고, 그 대응으로 일본은 수출 자율 규제라는 걸 통해서 연간 이백만 대만 수출하겠다, 백오십만 대만 수출하겠다라는 것을 스스로 제시, 제안하죠. 그러면서 공장을 현지로 옮깁니다. 미국을 비롯해서 전 세계로 옮깁니다. 그래서 상황은 바뀌었죠. 그때 등장한 게 도로, 도요타의 이 도요타 생산 방식이었고요. 그 현지 생산한 일본차 때문에 천구백구십삼 년에 미국은 다시 자동차 생산 일 위국으로 다시 올라갑니다. 이게 다시 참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여러 뉴스들이 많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에서는 일본차를 무시하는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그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그에 대해서 밥 러츠, 로버트 러츠라고 하는 미국의 진정한 디트로이트맨이라고 여겨지는 지엠의 제품 개발 책임자가 있습니다. 그는 Car Guys라는 그들의 이야기에 대해서 Bean Counters라는 제목의 책을 낸 적이 있습니다. Bean Counters, 콩알을 세는 사람들. 그러니까 염불보다는 제밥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제품 자체를 혁신하기보다는 수익성 우선한 사람들을 비판하는 것입니다. 당시 미국은, 미국 자동차 회사들은 우선 그들의 오십 년대 왕국을 잊지 못하고 그들의 수익성을 우선하는 데 집중을 했고 제품 개발에 혁신을 하지 못했고, 그래서 미국이 일본차에 밀렸다라는 것이 밥 러츠의 비판이었죠. 그 배경에는 씨이오들이 대부분 엔지니어 출신이 아니라 재정 담당 씨에프오가 장악했다라는 것들이 깔려 있습니다. 그들이 생각하는 것은 미국은 이미 그들의 힘을 잡고 세계에서 떨어지지 않는다는 생각을 계속했죠. 지금도 미국 사람들은 자부심이 굉장히 강합니다. 저는 미국의 엔지니어들 자주 만나고 또는 경영자들 가끔 만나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가끔 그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그들은 아직도 이십 세기 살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 가끔 있습니다. 그것을 지금은 다시 메리 바라 씨이오가 체질을 많이 바꿔놓았죠. 근데 체질을 바꿔놓으면서 그들이 구조조정을 통해서 이제는 새로운 형태로 다시 지엠으로 이, 그, 부활을 꿈꾸고 있는데 지금 트럼프라고 하는 새로운 저 암초가 등장한 그런 상황입니다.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무상한 자동차는 일본 차는 어쨌든 가장 많이 세계에서 팔았을 때가 이천팔백만 대가 넘었습니다. 작년에 이천사백만 대 전후 데이터에 따라 다릅니다만은 이천삼백칠십삼만 대라는 데이터가 됐고 이천팔백오십삼만 대라는 데이터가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천사백만 대로 약 사백만 대 가량이 줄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많은 판매를 하고 여전히 건재하다고 할 수 있는 정도 수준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그때 부상한 게 이천일 년 더블유티오 가입을 계기로 중국이 자동차를 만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중국이 더블유티오를 가입하게 된 것은 빌 클린턴 때문이었죠. 굉장히 강하게 주장을 해서 그들을 시장으로 만들자 하는 것 때문에 이 더블유티오 가입을 했고, 그때 당시에 중국의 자동차 생산은 연간 이백만 대였는데 그것이 폭발하게 된 배경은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입니다. 베이징 올림픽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를 저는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도 팔팔 올림픽 대회를 계기로 경제 성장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루어졌지만은 더 하나, 중국에서 그때 할부 금융 제도가 도입됐습니다. 미국의 자동차의 판매가 급속도로 는 것은 천구백이십일 년에 할부 금융이 도입되면서부터입니다. 또 하나 더 하자면 천구백이십삼 년에 우드로 윌슨 대통령이 취임식에 마차가 아닌 자동차를 타고 등장하면서 사람들의 생각을 바꿔놨던 것이 중요한 역할을 했죠. 지금으로 따지면 올림픽이죠.
어쨌든 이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은 중국을 바꿔놨고, 그 바꿔놓은 중국은 일취월장을 했고, 이천구 년 미국의 금융위기를 계기로 미국은 큰 폭으로 떨어졌고 한때 구백몇만 대까지 판매가 떨어졌었죠. 가장 많이 팔았던 때가 이천칠 년인가요? 천구백칠십사만 대였었는데 천만 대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그 상황에서 중국은 지속적으로 성장을 했고 천만 대, 이천만 대, 이천이십삼 년에 삼천구만 대까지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은 중국차에 대해서 여전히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것이 어떻게 될지는 뭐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그걸 저는 직업상 그걸 단적으로 이렇다 저렇다고 결론을 짓지는 않는 것이 지금까지 자세였습니다. 다만 사람들의 생각을 정리하고 전문가들의 생각을 제 나름대로 시각에서 분석하는 그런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 중국차는 분명히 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일부 유튜브가 제시한 걸 보면 중국차는 플라스틱을 사용한다, 아주 그냥 쓰레기다라는 비판을 하는데, 그에 대해서는 좀 생각이 좀 다릅니다. 뭐 유럽에도 전 세계 모든 나라에도 중국차가 들어가 있죠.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냥 들어간 게 아닙니다. 그 나라의 정부가 정한 형식 승인을 통과해야 됩니다. 우리나라도 교통부하고 환경부가 자동차 성능하고 연비 등에 대해서 형식 승인을 해줍니다. 그래야 판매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게 모든 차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일관적으로 처음에 시작할 때를 제외하고는 자율적으로 자동차 회사에서 제시한 데이터를 만들어서 기반으로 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것을 다시 교통부 산하의 자동차 안전연구원, 과거에 자동차 성능시험연구소라고 했었죠. 자동차 안전연구원에서 무작위로 그걸 구입해서 뜯어서 teardown이라고 그러죠. 그 성능을 조사하고 검사해서 잘못될 경우에 리콜을 명령합니다. 그런데 이런 이 과정을 통해서 형식승인을 해줬다면은 제 생각은 그 모든 문제가 발생한다면 그것을 형식승인을 해준 정부 책임도 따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작년에 인천 청라 아파트의 전기차 화재 사건도 마찬가지죠. 전기차 한 대 화재로 백오십 대 그, 그 다섯 가의 동의 아파트가 정전이 된 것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고 전기차에만 모두 집중한 그 미디어의 현실에 대해서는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 정전됐을 경우에 아파트 사는 사람들의 그 공포스러운 상황을 생각해 보셨나요? 이런 것이 자동차 산업도 마찬가지인데, 만약에 정부에서 형식 승인을 제대로 해주지 않아서 문제가 생겼다면은 정부 책임도 당연히 있는 건데, 그것을 무작정 자동차 회사만 비난하는 것은 물론 비판해야죠.
그러나 그것은 그렇게 옳은 방법이 아니라는 생각입니다. 비와이디는 분명히 검증받을 것입니다. 특히 한국 시장의 소비자들은 까다롭기로 유명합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사람들이 여전히 브랜드에 굉장히 집착하는 것은 아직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그 한국이 얼마나 우리가 좀 다른 나라하고 다르다고 하는 점을 그 예를 들 때 하는 말들인데요. 월마트하고 까르푸가 철수한 나라입니다. 월마트는 미국의 대표적인 대규모 유통산업이죠. 까르푸는 프랑스의 유통산업이죠. 근데 철수했어요. 인터넷에서 야후가 견디지 못하고 나갔습니다. 한국은 다릅니다. 어떻게 다를까요? 그건 이제 그 분야 전문가들 책을 많이 읽었지만은 제가 그것까지 여기서 말할 수는 없고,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 우리 미디어들의 이런 반응에 대해서 최근에 저는 많은 것을 느낍니다. 레거시 미디어들은 굉장히 애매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그 레거시 미디어에는 비와이디 광고가 실려 있습니다. 케이비에스에도 비와이디 광고가 나오더라고요. 자, 그리고 유튜브들은 정말 다양한 이야기를 합니다. 당연합니다. 이게 정보의 자유와 과거에 정보를 독점해서 그들의 권력을 누렸던 레거시 미디어들의 시대가 이제 거의 그 힘을 잃고 수없이 다양한 미디어들이, 유튜브들이 그들의 의견을 제시합니다. 물론 그들이 잘못된 정보를 전달한 경우도 있고 감정에 치우친 경우도 있고 데이터가 정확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그 모든 것을 또한 우리가 감당해야 될 내용입니다. 그것보다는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제가 처음에 모두에 말씀드렸던 존 나스비트가 미래의 단서에 쓴 내용을 몇 가지 인용을 할까 합니다. 제가 모든 것을 그 그대로 또 외워서 하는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칼럼을 통해서 여러 번 인용을 했던 내용입니다만은 미래학자 존 나스비트가 마지막 저서 미래의 단서 이천십팔 년에 나왔던 책입니다. 이 미래의 단서에 나온 내용을 좀 읽어서 여러분들의 그 생각을 좀 그 읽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천이십오 년을 목표로 하는 이 일도 일, 일대일로의 계획은 중국의 성장 원동력이 될 것이며 이웃 국가들에는 사회 기반 시설이며 발전에 필요한 것을 제공할 것이다. 일도일로 계획의 실질적인 목표는 중국이 아시아, 유럽, 중국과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 그리고 장차 저 멀리 남아메리카 사이에 효율적이면서 지속 가능한 도로, 철도, 항로를 건설하는 것이다. 일단 대량의 소비자를 유럽으로 운송하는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 최고 시속 삼백이십 킬로미터가 넘는 열차가 달릴 수 있는 철도를 최소한 한 개 이상 건설하는 것이 목표다. 그렇게 되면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중국 베이징에서 영국 런던까지 십오 일 이상 걸리는 육상 여행 기간을 불과 이틀 정도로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예측은 틀렸죠. 올해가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이 일대일로 계획이 완성됐을까요? 이에 대한 뉴스는 아직 팔로우업 되지 않아서 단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만, 없습니다만은 그동안에 미중 간의 패권전쟁 등 여러 가지 지정학적 조건의 변화에 따라서 분명히 그렇게 완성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칼럼을 쓰면서 뭘 얘기했냐면 중국이 일단은 그들의 자동차 수출을 또는 현지화를 이 일대일로 국가를 중심으로 펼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힘이 그렇게 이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존 다이스필 한 말은 양극화의 대표적인 나라 미국은 극단적인 정치적 갈등으로 인해, 유럽연합은 각 나라의 복잡한 이해관계로 인해 미래가 밝지 않다고 말을 했습니다. 또 제조업에서 세계 최고로 인정받고 있는 일본은 혁신지수에 떨어진다는 점을 지적했다. 지적했습니다. 그보다는 중국과 서던벨트에 주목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그 세계의 부는 대부분 북반구의 중심, 지금은 집중이 돼 있죠. 그 부가 달라진다는 것인데 인도의 지금 성장을 보아도 알 수 있고 동남아시아에도 물론 이건 동남아시아 지역별로 차이가 있고 부침이 심하긴 하지만은 점차 눈을 뜨고 있고 각 나라와 또는 선진국들과 제휴를 통해서 그들만의 새로운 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죠. 지금 우리가 이 알아야 될 것은 중국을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중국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이 어떻게 되는지를 정확히 파악을 하고 그 상황에서 우리의 길을 찾아야 되는데 우리는 그저 아무 근거 없이 비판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비난이죠, 그건. 분명히 지금 그 딥시크 사태를 봐서 했듯이 저는 또 딥시크 인공지능 전문가가 아니고 뭐 이 아이티 관련 지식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은 이 자동차 기자를 하면서 나름대로 최소한의 공부를 했는데 그걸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것은 이런 정도의 충격적인 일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제 이 유튜브, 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몇 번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어떤 산업을 하기 위해서 정부 차원에서 모든 것을 이끌어 나가고 있고 그, 그들이 새로운 제품을 만들기 위한 생태계를 만들어 왔다. 그래서 샤오미가 삼 년 만에 자동차를 만들 수 있었다. 그런 이야기를 했었죠. 인공지능에서도 이천십이 년도 시작한, 시작한 반도체 굴기가 시작이죠. 일 년에 백구십 조씩 쏟아부으면서 생태계를 만들었고 회의구이, 회국 우리 한국, 한, 한국식 발음으로 하면은 그러니까 외국에 나가 있는 중국 엔진을 끌어들여서 그들에게 연구 개발 기회를 주고 그 결과가 지금 이번에 딥시크로 나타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내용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물론 그것이 단적으로 딥시크가 모든 것을 좌우한다고 볼 수는 없지만은 분명한 것은 인공지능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미국과 중국의 경쟁이 시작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인공지능의 핵심은 데이터하고 알고리즘 그리고 컴퓨팅 파워입니다. 데이터는 중국이 압도적 우위죠. 알고리즘 만드는 엔지니어도 중국이 압도적 우위죠. 컴퓨팅 파워에서는 여전히 엔비디아가 퀄컴이 모빌아이 등에 있는 뭐 유럽 서구가 앞서 있지만은 그 분야에 대해서 장담할 수 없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어쨌든 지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굳이 미래학자 존 나이스비트하고 투자 전문가 짐 로저스가 말한 천재지변이 없는 한 중국이 중국 시장이 미래를 지배할 것이다. 중국이 지배하는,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요. 중국 시장이 지배한다는 얘기입니다. 제대로 이해를 하고 제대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럼 우리는 제가 아는 한국의 전문가들도 특히 아까 말씀드렸던 이 박종원 박사도 한국이 분명히 기회다. 그것이 미국과 중국과 같은 선은 아니더라도 우리의 기술력으로 인공지능 분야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다. 그런데 엉뚱하게 지금 부동산에 돈을 쏟아붓고 있다. 엉뚱하게 그 관광객을 모으는 그런 사업을 쏟아붓고 있다. 그런 것을 그는 상당히 분노했습니다. 무엇을 해야 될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목소리를 내고 이, 그들이 그런 반응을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 됩니다. 채영석의 글로벌 인사이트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